이 사사기 십삼 장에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삼손 이야기가 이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삼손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도 삼손에 대해서는 많이 압니다. 영화로도 여러 번 나온 적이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삼손을 위대한 영웅으로 알고 있고 또 위대한 사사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물론 위대한 인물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봤을 때 삼손은 그렇게 인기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유명한 인물도 아니었고 오히려 사람들이 골칫덩어리, 말썽, 말썽만 피우는 그런 좀 뭔가 참 손해를 주는 것처럼 그렇게 무시당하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따르는 인물도 아니었고 어, 사사기 십오 장을 보시면 삼손 때문에 오히려 피해를 입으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를 바, 어, 블레셋에 넘겨버립니다. 참 여러 가지 어, 무시당하고 조롱당하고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이 바로 삼손인데, 삼손 자신도 보면요, 우리가 봤을 때 그렇게 어, 하나님 보시기에 그렇게 아름다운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자보다 강하지만 달콤한 꿀에 넘어가고요. 또 그 다음에 남자들 앞에서는 담대한 삼손이었지만 여자 앞에는 쉽게 무너지는 그런 연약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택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택함 받아서 귀한 사명을 받았는데 그의, 사, 그의 삶을 보면 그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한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그는 낮이 되면, 밝은 낮이 되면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싸웁니다. 근데 밤만 되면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나쁜 짓을 하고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이죠. 삼손은 항상 두 마음을 품고 있었고 항상 예측 불허한 그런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삼손을 택하셔서 이 삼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이루어가는 것을 우리가 삼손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세상적으로 뛰어난 사람들, 완벽한 사람들을 원하지 않습니다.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하나님 세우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사사기 십삼 장을 보면 지금 우리의 시대와 너무나 닮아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 주시니라. 자, 이 구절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다시. 계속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죄를 짓고 있습니다. 전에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다가 죄를 짓게 되고요. 그럼 사사를 통해서 다시 구원하시고 그런 일이 반복됐지만 오늘 사사기 십삼 장부터는 보면 이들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계속해서 다시 죄를 짓고 또 짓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삼손이 태어날 때 이스라엘의 죄가 아주 극에 달했던 그런 시대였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당한 고통의 시간도 아주 길었습니다. 자, 더구나 이 시대를 보면 이 삼손이 살았던 시대를 우리가 성경을 쭉 읽어보시면 그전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려움 당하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근데 이 삼손 시대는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사기 십오 장을 보시면 나중에 삼손이 블레셋 사람을 크게 무찌르고 숨어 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삼손을 붙잡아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깁니다. 그냥 그들은 블레셋 사람들의 노예로 사는 것이 만족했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서 항상 죄를 짓는 그런 시대가 바로 삼손이 등장했던 시대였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찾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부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구원할 계획을 세우십니다. 오늘 특별히 한 구원자를 택하시는데 삼손을 택하시는데 재밌는 것은 뭐냐 하면 이 다른 사사와 다르게 삼손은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의 택함을 받습니다. 오늘 십삼 장 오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자, 이 다른 사사들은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할 때 장성한 사람들을 불렀습니다. 근데 삼손은 특별히 태어나기 전에 그를 불러주셨습니다. 또 한 가지 삼손이 다른 점이 뭐냐 하면 다른 사사들과 다른, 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 하면 이스라엘을 블레셋 사람에서 완전하게 구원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사사들은 이스라엘이 어려움 당하면 나타나서 하나님 은혜로 그들을 구원하고 한 몇십 년 동안 다 물러가고 그 땅에 평화가 임했습니다. 하지만 삼손 시대는 완전히 구원을 하지 못하고 단지 블레셋이 더 이상 괴롭히지 못하게 방어 역할만 삼손이 했던 것이죠. 여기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니라, 이 말씀은 구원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지 구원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구원을 시작했지만 그 완성은 언제 이루어지느냐? 다윗 시대에 그, 완-, 그 블레셋 사람들이, 어, 이스라엘에서 물러가기 시작하는 것이죠.
자, 보통 사사들의 모습을 보면 그들이 어떤 민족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그 사사가 사는 동안은 이스라엘의 평화가 임했습니다. 하지만 삼손은 그가 사는 날 동안에 항상 전쟁이 있었고 항상 블레셋이 공격했고 항상 고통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이스라엘의 블레셋에 잡혀있는 그런 노예 생활을 했던 것이죠. 즉 삼손의 역할은 뭐냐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을 블레셋 사람에서 완전히 구원하는 것이 그의 사명이 아니라 더 이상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 고통당하니까 고통당하지 않게 어느 정도 유지하는 정도의 그가 그 사명이 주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더 이상 괴롭히지 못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땅을 황폐하지, 황폐하게 못 만들게 막는 역할을 삼손이 했던 것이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습니다. 구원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도 그들을 지키시기 위해서 삼손을 보내셔서 조금이라도 그들의 고통을 감해 주시기 위해서 삼손을 통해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신 줄 믿습니다. 더구나 하나님은 삼손을 보내시기 위해서 아주 특별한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자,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이 절망적인 상황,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블레셋에서 노예 생활을 오랫동안 하고 있는데도 그들은 뉘우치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 돌아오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희망을 가지시고 그들을 구원할 계획을 세워주신 것입니다. 오늘 삼 절 말씀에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자, 하나님 사자가 갑자기 마노아의 아내, 그러니까 삼손의 어머니죠. 그에게 나타나셔서 갑자기 아이를 낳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마노아와 그의 아이, 그의 아내가 아이를 낳기 위해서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아마 열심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포기됐으리라 생각됩니다. 여하튼 지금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는 희망이 없는 상태입니다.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태인데 갑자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이를 낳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자, 그리고 하나님 그들에게 명령하십니다. 사 절 오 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자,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된다. 언제부터요? 태에서부터. 태어날 아이는 태어나기 전부터 평생토록 그가 삼손이 죽을 때까지 나실인이 될 것임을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실이란 것은 하나님께 서원해서 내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다짐하는 것이 나실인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평생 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기간을 정해놓고 내가 얼마 동안만 하겠다고 이렇게 하나님께 서원하는 것인데, 이 삼손은 그의 모든 삶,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평생 하나님께 드려진 나실인이 되었던 것이죠. 자, 근데 이런 이야기를 마노아에게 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말합니다. 자, 마노아가 삼손의 아버지가 그의 아내를 통해서 이 이야기를 들은 다음에 마노아가 말하기를 나도 직접 듣고 싶습니다. 나에게 말씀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자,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마노아에게 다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자, 구 절 말씀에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자, 마노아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아내를 통해서 들었는데 내가 직접 하나님 말씀 듣고 싶습니다. 자, 그렇게 요청하니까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그의 목소리를 들으셨다. 자, 이것은 놀라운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이스라엘 상태가 어땠다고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런데 마노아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마노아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셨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온갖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다. 부르짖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마노아 이 가정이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전체를 구원하기로 계획을 세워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아무리 시대가 어둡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시대를 할지라도, 아무것도 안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택한 자가, 택한 자를 부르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 택하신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작은 불씨를 항상 남겨두십니다. 다 없어진 것처럼 보이고 다 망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남겨두시고 그들을 통해서 전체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자, 하지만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얻기 위해서는 바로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얼마나 필요했을까요? 삼손이 태어나서 장성해서 어른이 될 때까지 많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동안은 하나님이 사람을 택하실 때 이미 다 큰 어른을 택하셨습니다. 이미 장성하고 어느 정도 위치가 있는 사람을 택하셨는데 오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오랫동안 준비하시고 오랫동안 계획하시고 많은 시간을 들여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십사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여인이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삼손이 나이가 얼마 된지 모르겠지만 많은 시간 장성할 때까지, 만약 이십 세라면 이십 년간의 세월이 필요했습니다. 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어머니 뱃속에서 열 달을 있어야 됐고요. 또 그가 태어나서도 그가 성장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까지 많은 성장의 기간이 필요했습니다. 자, 그동안 그의 부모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철저히 나실인의 규례를 지켜야 했습니다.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않아야 됐고요. 그러니까 머리를 깎지 않고 포도주와 이런 독주들을 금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도록 이 아이를 잘 양육해야 했던 것이죠. 자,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 뭐냐면 삼손의 어머니입니다. 자, 삼손의 아버지는 마노아예요. 그럼 그의 아내 삼손의 어머니의 이름은 뭘까요? 모릅니다. 기록이 안 돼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사사기 십삼 장에 보시면 가장 많이 등장하고 주인공이 누구냐면 삼손의 어머니입니다. 삼손의 어머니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드렸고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도 삼손의 어머니입니다. 오늘 여기 삼 장, 어, 십삼 장 삼 절 사 절 말씀에 우리가 보시면요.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자, 하나님께 바쳐진 아이는 삼손이지만 그 아이를 품은 자는 누굽니까? 어머니란 것이죠. 그래서 엄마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면 어머니도 나실인처럼 독주를 마시지 말며 포도주를 마시지 말고 어떤 부정한 것도 금하는 나실인의 규례를 그 엄마도 똑같이 지켜야 했습니다. 자, 태어날 아이에게 해당되는 명령이지만 태어날 아이가 어디에 있어요? 어머니 뱃속에 있기 때문에 엄마도 똑같이 그런 규례를 지켜야 했습니다. 또한 여기 보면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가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원했을 때 마노아에게 직접 나타나지 않고 마노아의 아내, 그러니까 삼손의 어머니에게 먼저 나타나서 그 어머니가 그 남편에게 대신 말을 전해줍니다. 그러니까 마노아는 그냥 그의 아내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죠. 근데 이 주인공 같은 많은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지만 그 여인의 이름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냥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냥 한 여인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유명한 사람들, 뛰어난 사람들 부르신 것이 아니라 이름도 모르는 한 여인, 아이를 낳지 못하는 한 여인을 택하셔서 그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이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죠. 그 여인도 하나님께 드려진 나실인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이 한 여인을 통해서 삼손을 태어나게 하시고 또 다른 사사들에 비해서 좀 많이 부족합니다. 힘은 많지만 힘은 있어요. 삼손이 엄청납니다. 하지만 좀 뭔가 부족해요. 사고를 일으킵니다. 근데 그런 삼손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어두운 시대에 하나님 찾지 않는 이 아, 암흑 같은 시대에 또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과 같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시대에 하나님은 한 사람을 택하셔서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우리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내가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는 여러분들이 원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는 뛰어난 사람들, 유명한 사람들, 훌륭한 사람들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름도 없고 빛도 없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삼손은 태에서부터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나실인이었습니다. 삼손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뭔가 잘 해서가 아니라 어떤 일을 해서가 아니라 이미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이 그를 불러주시던 것이죠. 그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미 태어나기 전부터 택함받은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나 그 이전에 그를 품고 날마다 기도했던 어머니가 있다는 것이죠. 이름도 기록되지 않은 마노아의 아내, 삼손의 어머니, 그냥 한 무명의 한 여인, 그 여인을 통해서 삼손이 태어나게 되고요. 그 삼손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많은 일들을 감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정말 사사시대와 비슷합니다. 온갖 고통과 어려움 속에 있지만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 찾지 않습니다. 부르짖지 않습니다. 오늘 이 어렵고 이 혼탁한 시대에 이들을 구원할 사람들 하나님 택하시는데 위대한 인물이 아니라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세워주십니다. 이 시대에 필요한 인물은 뛰어난 인물이 아닙니다. 정치적으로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 아니란 것이죠. 경제적으로 부유한 기업가도 아닙니다. 사업가도 아닙니다. 또 성경을 많이 알고 깊이 아는 학자들도 아니라 그냥 이름 모르는 한 여인처럼 하나님께 부름받은, 하나님께 택함받은, 그러나, 그런데 하나님께 드려진 나실인들이 오늘 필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들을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부족한 삼손, 그리고 이름도 알 수 없는 무명의 한 여인을, 삼손의 어머니 같은 사람들을 항상 하나님은 찾으시고 그들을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구원을 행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분께 우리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노아의 아내 한 여인이 하나님께 바쳐졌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 태어난 삼손이 하나님께 바쳐졌습니다. 그게 바로 나실인이라는 것이죠. 자, 이 나실인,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의 삶이 어떤가? 삼손의 모습을 보면요, 아무리 도망가고 싶었지만 도망갈 수가 없습니다. 삼손이 아무리 벗어나려 했지만 심지어는 머리를 깎이고요, 눈이 뽑히고요, 갇혔지만 하나님은 그를 택하셔서 엄청난 능력을 행하게 하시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삶이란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삶입니다. 사사기 십삼 장은 이렇게 말 끝을 맺고 있습니다. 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자, 여호와의 영이 그를, 누굽니까? 삼손을 하나님께서 움직였다는 것이죠. 삼손이 잘나서가 아니라 삼손이 아무리 도망가고 이 나실인의 규례를 얼마나 어겼습니까? 그런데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끝까지 붙잡아 주셔서 그의 일을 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자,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였다, 이 말씀은 대부분 다른 성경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신이 임했다, 하나님의 성령이 임했다, 뭐 성령의 감동을 받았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지만 정확하게 좀 가슴에 와닿지는 않습니다. 근데 영어 성경에 재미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단어를 휘젓다. 우리가 커피를 탈 때 어떻게 합니까? 커피를 잘 녹으라고 휘젓죠. 그럼 그 안에 커피나 설탕이나 물이 어떻게 됩니까? 막 돌아가죠. 멈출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가 커피나 차를 마실 때 숟가락으로 휘젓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이 삼손의 삶을 휘저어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못하게, 꼼짝 못하게 그 능력 있고 힘 있는 삼손이 하나님의 영에 붙잡혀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은 하게 만드셨습니다. 삼손이 아무리 발버둥치고 이게 얼마나 엉뚱한 사람인지요. 성경을 보면 삼손이 얼마나 엉뚱한지 알 수 없어요. 퀴즈 내고 사람 죽이고 뭐 사자의 입을 찢어가지고 그 안에 꿀을 먹고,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만드십니다. 아무리 도망가려고 했지만 하나님 그의 삶을 휘저어가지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움직이려 했다는 것이죠. 사실 삼손은요, 사고만 쳤어요. 근데 사고침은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오히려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그의 능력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삼손의 삶을 보면 나실인의 삶에 충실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휘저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감당하게 하셨던 것이죠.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들은 우리 마음대로 살 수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곁길로 가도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오셔서 바른 길을 가게 만드신다는 것이죠. 그러기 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우리 모든 삶을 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이끌어가도록 하나님께 드려질 때 나는 부족하지만, 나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나는 이름도 모르지만, 무명의 그리스도인이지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계획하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풍성한 일을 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의 삶이 내가 어떤 형편이든지 내가 얼마나 연약한지 알 수 없지만, 내 신앙의 수준이 어디까지 알 수 없지만, 그리고 사람들 알아주지 못하지만 우리 모두 하나님께 바쳐진 그리스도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드려질 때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그렇게 만들어 가시고 평생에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귀한 구원 사역에서 쓰임받는 주의 일꾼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려진 그리스도인, 거룩한 백성, 거룩한 나실인으로서 하나님께 바쳐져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구원의 백성 되기를 주님의 축원을 드립니다.